자, 안녕하세요. 코인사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시황에 대해 좀 같이 좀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이 코인 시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좀 대응을 하면 될지 이 단기적인 전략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여러분께서 어제 밤사이에 비트코인이 변동성이 생겼다라는 거를 한번 보셔야 돼요. 이게 결국 무슨 말이냐? 어제 다시 한번 지표 발표가 있었죠. 그러면서 어제 십만 불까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지만 여기를 찍고 나서 갑자기 또 다시 한번 급락이 나왔죠. 그러면서 구만 오천 불까지 떨어지면서요. 결국에 지금 이 상승분을 모두 다 뱉고 오히려 저점을 갱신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된 상태로 지금 구만 육천 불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 따라서 많은 알트코인들이 순간적으로 반등이 나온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에는 반등이 아니라 지금 다시 한번 상승분을 뱉어버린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결국에 지금 이 코인 시장은요, 계단식 하락의 초입이라고 여러분께서 먼저 접근을 하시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께서 투자를 하셔야 여러분들께서 돈을 잃지 않고 최대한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을 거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행인 건 그나마 김프가 오 퍼센트까지 내려갔어요. 결국에 지금 김프가 깨고 있는 게 지금 결국에 이 물량들을 여러분들한테 지금 넘기는 과정 속이라는 거를 잊지 마셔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 보통 여러분께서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게 국내 거래소 시세만 보시면 어떤 코인이든 다 막 저점을 잘 지키는 것 같아요. 반등은 잘 안 나오지만 저점은 기가 막히게 애들이 안 떨어지니까 와, 이거 코인 시장 나름적으로 지금 저점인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하지만 해외 기준으로 보면 김프를 빼고 보면요, 엄청나게 지금 급락이 나오는 거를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고, 결국에 지금 김프도 점점 꺼지고 있는 거는 지금 국내 거래소의 개인들한테 지금 물량들이 지금 넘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결국에 지금 이 코인 시장에서 여러분께서 투자를 지금 하실 필요는 없다. 만약에 내가 저점, 단기 저점을 좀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언제 잡으면 될까요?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이 저점 근방을 갈 때 여러분께서 알트코인들을 주워 보면요, 그때 좀 재미를 많이 볼 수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삼 년 동안 기간 동안에 지금 역대 최고를 찍었어요. 이게 결국에 무슨 말이냐면 결국에 지금 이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지금 이 결국에 비트코인 상승과 함께 나왔다라는 건데, 결국에 문제는 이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면요, 알트코인들은 진짜 말도 안 되게 도미넌스를 더 많이 뺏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딱 좋을까요? 그렇죠. 여러분들께서 뭐 제가 쇼치세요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은 그냥 현금을 좀 많이 갖고 계시는 게 가장 우위 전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결국에 어제 리플을 참지 못하고 급등이 나올 때 여기서 저는 숏을 쳤고, 지금 제가 육십오만 개 사이즈로 들어갔고 저는 오만 칠천 불 정도 저는 수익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수익 자랑하는 게 아니라 어제 라이브 방송 때 제가 진입한 내역들을 보여드리면서 왜 그 근거와 함께 제가 좀 설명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채널 보시면 이렇게 뭐 영상도 보실 수가 있지만 가장 좋은 거는 지금 제가 라이브 방송을 여러분한테 좀 해요. 그러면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실제로 포지션 잡는 것들을 여러분한테 이렇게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방송 내용을 좀 보시면서 아, 얘가 지금 이러한 좀 관점을 갖고 있구나 라는 것도 여러분께서 좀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리플을 여러분께서 가장 관심 많이 갖고 있어요. 엑스알피. 근데 얘도 보시면 어제 삼천구백 원에서 삼천육백 원까지 떨어지고, 중요한 거는 지금 신생 코인들 이런 거 건들지 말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베라체인 같은 것들 어제 바이낸스의 숏펀비가 얼마였냐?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거 절대적으로 오를 수가 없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결국에 여러분께서 눈여겨봐야 되는 코인을 제가 좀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요. 여러분들 만약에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이 저점 근방을 가면요, 알트코인들이 그때 정말 말도 안 되게 곡소리도 안 날 만큼 빠질 거예요. 그러면 그때 여러분들께서 어떤 코인을 주어야 되냐? 일단은 여러분께서 신생 코인 위주로 한번 주워 보세요. 이 신생 코인이라는 게 이러한 베라체인 같은 진짜 완전 생신 신규가 아니라 우리가 흔히 아는, 특히 솔라나나 아니면 최근에 이제 좀 좋은 이렇게 좀 가격이 나왔던 주피터 같은 솔라나 기반 코인들을 여러분께서 주워 본다라고 하면 분명히 재미를 좀 크게 볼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리고 제가 부탁드리는데 여러분들 밈코인은 제발 건들지 마세요. 이거 어차피 망했어요. 그냥 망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여러분께서 나중에 좀 현금 갖고 있다가 비트코인이 이렇게 좀 떨어지면서 사람들이 이제 와, 코인 시장 진짜 망했다 할 때 여러분께서 단기 저점을 한번 잡아보시면요, 그만큼 좋은 수익 내는 그 가능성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결국에 비트코인 다시 한번 이렇게 쏟을 거다. 이 저점 깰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 근방까지만 가도 알트코인들 진짜 신저점 갈 거예요. 신저점이요. 그러면 저는 결국에 이 신저점을 갈 때 여러분께서 옥석 가리기를 하고 그때 단기적인 반응 좀 노리는 것도 좋은 선택이다. 지금 굳이 매수할 필요가 없다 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느낌이 오실 거예요. 어제도 보시면 막 찐만처럼 보여요. 근데 결국에 어떻게 되겠어요? 신저점 갱신했어요, 여러분들. 이게 진짜 결국에 이렇게 끌고 가면 얘도 어떻게 되냐. 결국 이렇게 폭포수처럼 어느 순간 팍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알트코인들은 이때 진짜 어디가 저점인지 모를 만큼 빠질 거예요. 그럼 그때 여러분께서 매수를 고민해도 늦지 않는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지금요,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는 게 가장 우선이라고 보셔야 돼요. 지금 내가 여기서 어떤 저점 잡아서 수익을 내려고 한다, 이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들 강제 졸업당해요. 제발 여러분들 지금은 몸 사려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시황은 여기서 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영상 도움 됐으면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